한국의 슈바이처 장기려 박사. 인간을 존귀하게 여기는 사랑의 실천자였던 장기려 박사는 그의 삶 전체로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천구백십일 년 평안북도 용천에서 태어난 장기려 박사는 세 살 때부터 할머니 등에 업혀 교회를 다니기 시작해서 천구백사십팔 년에 주기철 목사님이 시무하셨던 평양 산정현 교회에서 장로님이 될 정도로 신앙이 좋았다고 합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 부산으로 피난을 내려온 장기려 박사는 천구백오십일 년 창고를 빌려 무료 진료소인 복음병원을 세워 피난민과 전쟁 부상자들을 돌보기 시작했습니다. 장기려 박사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무료 진료는 물론이고 피가 필요한 환자들을 위해서는 자신이 직접 혈액을 제공하기도 했다고 해요. 한 번은 영양실조에 걸린 가난한 환자에게 이렇게 처방전을 내리기도 했다고 해요.
박사님, 이게 뭐죠? 뭐긴요, 처방전이죠. 네, 그런데 처방이... 저 환자분에게 처방전대로 해주세요. 저분은 영양실조 환자입니다. 어떤 약보다도 음식이 필요하죠. 나가서 삼계탕이라도 사 먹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렇습니다. 영양실조 환자에게 장기려 박사가 내린 처방전에는 이 환자에게 닭 두 마리 값을 주세요 라고 적혀 있었답니다. 평생토록 오직 예수님을 본받고 섬기기 소원했던 장기려 박사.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무료 진료를 하고 초대교회의 사랑과 섬김을 꿈꾸며 한국 최초의 민간 의료보험기구인 청십자 의료보험조합을 설립하셨습니다. 신실한 믿음으로 한평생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했던 장기려 박사처럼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는 말씀을 실천하는 예수님의 진짜 제자가 되기로 해요.